화이팅! 화이팅! 유성이 화이팅! 김하주 화이팅! 오스만 에올레라 화이팅!
자, 뭐 경기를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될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하고 3점을 좀 얻어야 우리가 마지막까지 좀 그래도 기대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경기장에서 보여줄 수 있는 거 오늘 어쨌든 모든 걸 다 쏟아붓고 보여줘야 된다. 여러분들 스스로 좀 경기장에서 분위기를 올려가지고 동료들한테 자꾸 격려해주고.
동료를 믿고 들어가. 그러다 보면은 분명히 우리 동료가 좋은 패스를 해줄 거야. 그런 믿음을 갖고 오늘도 경기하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오케이.
똑같이 준비했는데 그냥 조금 더 좀 무거운 경기 같아요. 다른 경기 그냥 평상시 리그 있는 뭐 한 경기 한 경기가 아니라 이번 경기 또 이겨야지 또 좋은 순위에서 플레이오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무거운 마음으로 경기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Mas agora defendendo a camisa do 이랜드 eu tenho que dar o meu melhor dentro de campo e sair com a vitória se Deus quiser.
그냥 운동장에서 있을 법한 상황들을 그냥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보고 그려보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생각 좀 했던 것 같아요. 생각 정리를 한 거죠. 사실 그 전 한 5경기 전부터 뭐 저희 경기만 신경 쓰자고 계속 우규 형이 계속 말하기도 했고 계속 그것도 저도 그렇고 다른 선수들도 저희 팀 경기만 생각하기로 해가지고 그냥 어제 딱 그 경기가 딱 그 결과가 있고 나서는 그냥 진짜 그냥 오늘 경기만 생각하고 준비했던 것 같고요. 이걸 또 이겨내야 저희가 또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니까 한번 한 단계 성장해보겠습니다.
특별하게 생각이 드는 건 없는데 뭐 운이 좋게도 저랑 이제 뭐 김하준 선수도 그렇고 합류하고 나서 팀 전체적으로 조직력도 올라가고 수비 안정감이 더해져서 네, 클린시트라는 결과가 따라오고 있는데 모두의 노력이 일로미 개막을 하고 나서부터 모두의 노력이 뭐 이제서 빛을 뭐라고 하죠? 발휘하고 있다? 라고 하나? 모두가 공격할 때부터 수비적인 부분을 의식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무실점, 클린시트라는 결과가 따라오고 있지 않나 하고 있어요. 골키퍼로서는 그런 기록이 따라 붙기 때문에 뭐 모두에게는 감사하고 있죠. 네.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강한 의식, 강한 마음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다 보면 너무 제 자신의 플레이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뭐 그런 두 경기를 모두 이겨내야 된다, 뭐 그런 좀 부담감이 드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뭐 항상 해왔듯이 후회 없이 그냥 경기장 안에서 모두와 같이 즐겁게 하고 나오고 싶어요. 그럼 항상 좋은 결과가 있더라고요. 네.
원정구역 외 원정팀 유니폼 착용, 응원도구 적발 시 경고 없이 퇴장 조치될 수 있습니다. 충청대학교 응급구조과 지원으로 응급처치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람 시간 처치 등을 치료받을 수 있으며 경기장 매점 안내입니다. W타운 출입구와 N5 2구역의 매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같이 중요한 경기에서 절대 우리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자고. 알았지? 조급해져가지고 서로 짜증내고 좀 안 좋은 플레이들을 보여주면 절대 안 돼. 알았지? 경기는 어차피 90분이야. 45분만 하고 끝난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천천히 우리가 우리 플레이하면서 기다리면서 좀 하자. 알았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0분 남았습니다. 10분.
여기. 자, 초반부터 좀 집중해주고, 경기 초반에 조금 쉽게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자. 어렵게 하지 말고, 어?
갑시다!
충북 청주FC 2025 봄이 시민들과 함께하는 구단으로 최고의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 된다 얘기해준 것처럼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생각해보면 그분이 중요한 하고 하더라도
다음으로 오늘 경기 넘어가기 전에 실수하고 자, 오늘 경기장에 어렵게
우리 템포대로 천천히 오케이.
증이 진행되겠습니다.
수비에 더 신경을 쓰라. 많이 올라갔다. 그리고 경기가
네, 오늘 관중수 안내드립니다.
서울 이랜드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이번 시즌을 발판으로 내년에는 더욱더 멋지게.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 일단 너무 기쁘고 일단 플레이오프까지 마지막 한 경기 남았는데 저희가 좀 원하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요한 경기였는데 뭐 이렇게 운 좋게 또 경준이가 패스 잘 줘가지고 골 넣을 수 있게 되어가지고 너무 좋고요. 항상 말하지만 제 골보다 팀의 승리로 도움이 될 수 있어가지고 그게 더 기쁜 것 같아요.
하여튼 고생들 했고 마지막 한 경기 남았으니까 그 경기도 어쨌든 우리가 3점을 갖고 와야 뭐 나머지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3점을 갖고 와야 우리가 어떤 더 좋은 위치에서 경기를 플레이오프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좀 늦추지 말고 잘 준비해주고 뭐 컨디션적으로 뭐 별로 조금 좋지 않은 선수들은 남은 기간 우리가 한 2주 남았단 말이야. 2주 남은 기간 동안 좀 더 자기 몸을 끌어올려가지고 안산전 또 우리가 플레이오프 올라가서 경기할 때는 정말 더 좋은 몸으로 우리가 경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좀 각자 좀 신경 좀 써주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수고했습니다.
일단 가기 전에 팀이 승리하는 게 제일 중요했는데 그렇게 팀이 이길 수 있게끔 열심히 도움을 준 것 같아서 또 뿌듯하기도 하고 이제 대표팀 가서도 팀에서 열심히 배운 거 토대로 열심히 잘 하고 오겠습니다. 저희가 몇 등으로 시즌을 마칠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좋은 형들 그리고 좋은 감독님, 코치님 밑에서 이렇게 좋은 축구를 할 수 있는 거에 진짜 감사함을 가지고 매일매일 열심히 훈련하고 열심히 저희끼리 준비 잘 하고 있는데 마지막 경기 정말 꼭 이겨서 저희가 팬분들이 원하고 저희가 원하는 플레이오프 높은 무대로 저희가 보내드리려고 열심히 준비 잘 해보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한 명씩 이거 나눠.